매일 말씀 묵상 일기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서 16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정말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 하나님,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 하나님이 오직 유일하신 복되시고 주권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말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 하나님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그 하나님의 이름에 맞는 존귀와 영광, 예배, 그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을 경배하라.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경배할 때 그냥 하나님을 마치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떠한 좀 소중한 것, 조금 비싼 것, 조금 좋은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닐까. 내가 정말 이 말씀처럼 그 하나님의 가치를 알아. 그 하나님만이 복되시고 그 하나님만이 주권자이시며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못할 빛에 가까이 갈 수 없는 그 빛에 거룩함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에게 맞는 영광을 과연 나는 돌리고 있는가? 맞는 능력을 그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가? 사람에게도 내가 정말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 아끼는 자녀, 아들, 딸이 있다면 그 사랑하는 만큼 어찌 보면 또 사랑에 미치진 못할지라도 정말 가장 좋은 것으로, 아끼는 것으로 소중한 것으로 선물을 준다거나 마음을 주게 되어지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어떨까? 내가 드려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격 또 하나님의 가치를 비교하자면 내가 드리는 것, 내가 그 하나님께 영광, 그 하나님의 존귀함을, 그 하나님의 권능을 말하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정말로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 최고의 소중한 것으로 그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소중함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가치를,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그 하나님의 더 크기를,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아는 것이 내가 그 하나님께 드리는 정도, 드리는 또 생각하는, 사랑하는, 깊이 살아가는 내 삶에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수준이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에 맞게끔 알 수, 깨달음을 가져 그 정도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주님, 아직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볼 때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크기에 매료되어서 빠져들어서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가치를 더 잘 안다라면 더 잘 드릴 수 있을 텐데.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고 눈을 떠서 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더 하나님의 가치를 깨닫는데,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게끔 기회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지식이 뜨거워지고 또 넓어져서 강해져서 온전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하나님에 맞게끔 영광과 경배를 드릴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